안녕하세요, 댄요섭입니다. 요즘에 안요섭이라고 자꾸 저를 오해하시는데 저 안요섭 아니고요, 댄다대입니다. 저번에 낭만닥터 댄사부에서 의사 역할을 맡았던 댄요섭입니다. 얼마 전에 사내 맞선으로 사장 역할, 윤사장, 박사장 역할로 여러분들 찾아뵀는데요. 안요섭 아니고요, 댄효섭입니다. 댄마워. 자, 지금부터는 이제 94, 95로 11강을 좀 밀게. 12강도 98, 97 이거 안 되면은 100레벨로 바로 쓸 거예요. 자, 95로 11강. 890. 자, 이번엔 94로 11강. 89로 디펜스. 다시 한번 95로 11강. 90으로 디펜스. 야, 94, 95로 지금 쓰고 있는데 90레벨, 91레벨이랑 확률이 비슷하면 어떡하냐. 4개 던져가지고 지금 한 번씩, 한 번도 안 되네, 얘는. 아, 4개 던지고 한 번 되네. 자, 98. 이번에는 자연빵으로 한번. 까비. 91 쓸까, 이럴 바에는. 95. 96도 한번 볼게요. 가격이 얼마지? 720, 680. 일단 95를 좀 써보고, 이번에는 끊어서 한번. 장화빵 부러졌으니까. 오케이, 이거 두 번째 13인데, 두 번째 13 아까 100레벨로 자연빵으로 해서 부러졌으니까 이번에는 끊어서 한번 try를 해볼게요. 12강, 13강을 끊고 가는 거거든. 오케이. 자, 첫 번째 14 try. 자, 일단은 14, 15부터 무조건 110레벨 받거든요. 14강부터 그냥 110레벨 박는 거야. 뭔 말인지 이해되지?
자, 간만에 된장 피아노 한번 갈게요. 또랭이 형 뭐해? 파덕이 뭐하냐 외쳐라. 가겠습니다. 5, 6, 7, 8, 1, 2, 3, 8. 맘마 맘마 맑은 초리 고운 초리 된장 피아노 된. 거기가 아니지. 챙챙챙. 좀 더 브라이트하고 맑은 소리로 들어가야지. 거기도 아니야. 거기도 아니야. 뭐 하는 거야? 음감 제대로 못 잡는가? 아니야. 파샵, 솔샵, 시샵, 레샵. 개 같은 자식이. 여기야! 자신있게 해. 주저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trust me, trust you. 나를 믿고 너를 믿고 그대로 앞으로 나아가. 가장 낮은 자세에서 위로 올라가줘야 된다. Get it. 슛! 자신있게 해! 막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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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가 막혔어! 하지만 성공할 수만 있다면 안되는것도 되게만드는 댄다대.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댄다대. 생각하고 고민하면 안되는것도 이루어진다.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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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right, that's right. 긍정의 힘으로, 포지티브한 힘으로 브라이트하게, 신선하고 트렌디하고 fresh하게 다가갈 수 있어야 된다야. 이번엔 10억, 50억, 0억. 그들이 누가 뭐라 한들 이 텐다는 이 두 손으로 그들을 살리기 위해 달리고 또 달린다. 두드리고 두드리지 않은 절대로 15를 볼 수 없으니까. <laughs> 난 그것들을 못 지르기 위해 날 막을 수 있을 것인가. <laughs> 저기 저 15의 기운이 또 나를 보고 있어. 너무 밝아, 너무 눈부셔. 나한테 다가오지 마. 하지만 내가 그들을 이겨내고 말 것이야. 15의 기운을 내가 이겨내고 말 것이야. 방금 14강을 110으로 자연빵으로 왔어. 같은 레벨 강화석으로 여기서 또 자연빵을 박아야 되는 것인가? 아니야. 그렇기 위해서 두 번 연속 자연빵은 굉장히 위험해. 아니야. 끊어야지. 된다야. 또 NC에게 통수를 맞을 것이야. 아니야. 110레벨은 높은 강화석이잖아. 아까는 하급 보조제였고 지금 중급 보조제잖아. 그냥 그대로 자연빵으로 눌러. 아니야. 보조제 따위 뭐가 중요하니. 그냥 끊고 가야지. 여기에서 또 통수를 당할 거야. 아니야. 110레벨의 중급 보조제는 하급 보조제랑 달라 된다야. 여기서 그냥 눌러 눌러 눌러. 아니야. 끊어야지 이 멍청한 자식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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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내가 너네들의 또 개 돼지처럼 손바닥 위에서 놀 줄 알았는가. 여기에서 좋았어. 끊어야 돼. 난 당하지 않으니까. 난 NC의 개 돼지가 아니니까.
깡백호님 추천 감사합니다.
NC야, 난 언제나 배고프다. 난 언제나 15에 배고프다. 오늘도 Legend of Legend 덕캐리 휴 가자 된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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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15의 기운을 받아서 나이스 미션 클리어 나이라. 와! 자, 마스크 할게요.
아이고, 이거 또 경희 형이 또 스스로 나간다고 카카오 후원으로 댄다대. 아이고 형님 고맙습니다 진짜. 어떻게 알고 또, 아, 댄다대. 자, 네 번째. 항상 함정이 어디다? 네 번째다. 네 번째 지뢰를 피해줍니다. 오케이 오케이 경희 형. 됐어요. 이거는 네 번째 지뢰를 피했기 때문에 됐습니다 이거는. 아! 네 번, 다섯 번째 지뢰가 있었네. 개자석이. 야, 이 네 번째 잘 피했는데 마지막이 있네. 이건 이러면 4연속으로 한번 가야 되는데. 그리고 다섯 번째 끊고. 이 공마석은 뭐 어느 서버나 다 똑같 비싸지. 뭐 오소켓이야 뭐. 자, 4개까지는 이번에 스트레이트로 갑니다. 다섯 번째에 끊을게요. 자, 다섯 번째에서 우리가 뭐다 방금 부러졌어. 지뢰가 있었기 때문에 마지막에 과감하게 끊어주고 갑니다. 지뢰가 다섯 번째였기 때문에 이건 보나마나 돼 있어요 형님들. 됐죠?